수업 시작했습니다. 하나, 둘, 셋. 왜 웃는지 알 것 같아요. 제가 카메라 보니까. 이야, 면상이 참 좋다. 에? 야, 장채니 와서 한번 하냐 할 것 같죠? 야, 야, 머리가 짧게 깎아달랐더니 씨, 머리를 씨. 분명 나는 모히칸으로 잘라달랬는데, 야, 머리가 없잖아. 깜짝 놀랐네 지금. 이렇게 보니까 대머리야. 아, 지난번에 똑같이 잘라달랬는데 씨. 세울 머리가 없죠? 우리 최대한 세웁시다. 최대한. 최대한 세워야 좀 있어 보여. 좀 됐니?
네.
머리카락 있어 보이죠?
네.
야, 씨. 나이 먹고 빡빡이로 깎으면 꼭 범죄자 같단 말이야. 아, 어저께 그래서 저 오랜만에 집사람하고 이제 어저께 치킨집 가서 맥주를 한잔 했는데 술을 잘 못 먹어서 요즘에는 집사람이 저를 보면 계속 싱글싱글 웃더라고요. 그래서 이유는 몰랐는데 지금 보니까 알겠네요. 집사람 나를 보고 싱글싱글 웃을까 무섭게 그랬더니. 자, 먼저 단어 시험을 먼저 보시고 나서 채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분은 단어 시험 먼저 보고 시작해주세요. 자, 화면을 끊고 단어 시험도 봐주세요. 자, 다 보셨죠? 이제 단어 뜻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단어 및 어려운 단어는 한번 설명을 하고 갈 거예요. 자, 1번에 보시면 trade 있죠? Trade 많이 들어봤죠?
네.
알바하시는 분들은 많이 들어봤죠? 쟁반이라는 뜻이죠. 그 다음에 minority, minor 하면 다 소수예요. 마이너리그, 메이저리그 아시죠? 그래서 마이너리그는 minority 소수 또는 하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크립트 많이 보죠. 대본. 대본을 스크립트라고 그래요. 대본, 각본, 뭐 문자 이런 뜻입니다. 자, sentence. 자, 요거 문장이라는 뜻인데 우리는 요걸로 하셔야 돼요. 판결, 선고. 판결이 뭐냐면 재판관이 자, 징역 1년형에 처합니다. 요거를 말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craft, 공예품. 그러니까 장인이 만든 작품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항아리나 이런 거. 그래서 얘가 이런 뜻이에요. 또 써놓으세요. 기술이라는 뜻 써놓으세요. 자, Atlantic 대서양. 뭐 뜻까지 외울 필요 없고 Atlantic 나오면 아, 무슨 큰 바다 이름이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대서양의 Atlantic, 태평양은 뭐야? 태평양 저도 몰라요. 기억도 안 나요. 그러니까 보면 아, 바다 이름이구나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pologize 사과하다. Apologize 사과하다. 이 migrate는 자, 원래는 Migrate가 이게 약간 이동하다는 뜻이에요. 그 immigrate하고 emigrate가 있어요. 그 요거는 IM이니까 들어오는 거고 이거는 뭐겠어? 나가는 걸 말하는 거야. 이건 이민을 가는 거야. Immigrate는 들어오는 거고. 그래서 immigration 통과한다는 걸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해외여행 갈 때. 그러니까 이주에 들어오는 거, 입국해 들어오는 거 통과를 해야 되는 거야. 그래서 E가 들어가면 이주 가는 거, IM이 들어가면 이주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다음 medical, 이거는 많이 들어봤지. 의학의. 그래서 10번에 immigrate는 뭐야? 이주에 들어오는 거야. 그 8번은 이주, 이민을 가다. 10번은 이민을 들어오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 뭐 달라 문제지가?
아니요, 맞아요.
가끔 내가 문제지는 다른 거 주고 답은 다른 거 주는 경우가 있거든. 그래서 섞여갖고. 자, feature. 얘 기본적인 뜻은 특징. 특징인데 하나 더 써주세요. 신문 기사. 하나 더 특색으로 삼다. 그러니까 얘는 이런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어야 때 feature를 씁니다. The scent, 향기. Pressure. 자, 이론님 pressure가 뭐예요? 프레스가 뭐야? 그건 pressure는 누르는 것이겠지. 그래서 이게 뭐야? 압력, 압력, 압박. 자, 14번에 보시면은 이게 현준아, 이게 뭐야? Carry가? Carry. 얘가 옮기다야. 그래서 이거는 뭐야? 캐리어. 캐리어 많이 들어봤지? 뭐야 이게? 여행 가방이지. 그러니까 옮기는 것이야. 짐을 많이 옮길 때 캐리어를 쓰는 거야. 그럼 얘는 캐리어가 아니고 커리어야. 커리어 많이 들어봤지? 이론님, 커리어가 뭐예요?
경력.
그렇죠. 경력입니다. 경력이나 또는 직업도 써요. 직업. 그럼 커리어가 뭐니? 직업도예요. 근데 보통 전문적인 직업일 때, 뭐 변호사 하여튼 전문성이 좀 있는 거를 커리어라고 합니다. 네, admit, 인정하다.
Purify 된데 우선 요거부터 써놓으세요. Pure. 이게 뭐야? 순수한. 순수한이 pure. 그럼 purify는 순수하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정화하다. 게임할 때 독, 뭐 이렇게 막 저주 걸린 애들 purify 써야 되죠. 그 다음에 suspect 용의자. 그 용의자니까 얘는 좀 의심스럽죠. 그래서 의심하다. Solve 해결하다. 그러면 solve가 해결하다면
18번 아니에요?
어? 18번? 어. 미안, 18번 nurture. 이거 nature 아니에요. Nurture야. 기르다. 키우다. 어려운 말로는 양육하다. 죄송합니다. Nurture하고 nature하고 초반에 많이 헷갈려요. Solve는 해결하다. 그럼 솔루션은 뭐야, 현준아?
해결.
어, 해결 또는 해결책. 그죠? 그다음에 descend, descend 내려가다. 그러니까 descend 하면 그럼 descendant는 뭐냐면 descendant 내려간 놈들 해서 얘는 자손이 됩니다. 그러니까 밑에 이제 뭐 손자 아니면 밑에를 써놓으세요. Descendant. 역사 관련된 건 descendant 많이 나와요. 다음에 1호님이 depend가 뭔지 알아요? Depend?
방어.
어, 방어. 어, 방어 defend. 어, depend 의지하다. 어, 더 defend가 방어. 나 defend 게임 많이 해봤는데. Defend 게임, defend, defend 게임. 이거 같은데? 어, 헷갈린다. 나도 헷갈린다. Depend 우선 기본이 의지하다야. 그러면 depend를 안 해. Independent야. 그럼 뭐야? 의지하는 게 아니고 의지를 안 하는 거니까 이건 뭐냐? 독립이란 뜻입니다. 자, independent는 independent days. 그래서 아우 depend 의지하다. 그럼 dependent는 의지하는, dependence는 의지, independence는 <coughs> 의지하지 않는 것 해서 독립. 그래서 미국이 독립전쟁에서 영국에서 독립했죠. 그래서 이 그거를 Independence Day라고 합니다. Wage 임금.
돈 말하는 거 돈. 임금님 왕 아니야. 돈. 월급 말하는 거야. Salary. 네, flavor 맛, 향. 맛과 향. Anniversary 기념일. 여기 생일 파티 하면 생일 그 파티 케이크 맨날 anniversary 써 있습니다. 네, climate 기후. Weather라고는 차이예요. Weather는 그날 하루 지금 날씨 비가 오냐 맑냐 이거고 기후는요. 얘네는 대체적으로 맨날 비가 와, 맨날 맑아 이런 거 말하는 겁니다. 그다음에 retire 은퇴하다. Peak 정상. 그다음에 property 재산. Property 재산. 근데 이게 비슷한 단어가 있어요. Proper가 있어요. Property가 재산이 proper는 뭐냐? 그 얘는 다른 단어. 얘는 써놓으세요. 적당한 이 뜻이에요. 또 놓으시고 헷갈리는 거 prosper가 있어요. 얘는 번영하다. 근데 prosperity가 있어요. 아 정말 새끼들 비슷한 단어 되게 많아. 이거 왜 이러는 거야? 얘는 번영 명사예요. 그러니까 결국 말하고 싶은 prosperity랑 property랑 헷갈리면 안 돼요. Prosperity랑 property랑 헷갈리면 안 돼요. Prosperity는 번영입니다. 다음에 destructive. 자, 현준아, 이거 무슨 뜻이가니?
건설.
어?
건설.
그 construct가 건설하다야. 근데 construct 좋은 말이지. 건설하다. 근데 거기 앞에 de가 붙었어. 그럼 좋아, 나빠? 나쁜 거야. 그래서 얘는 파괴적인이야. 그래서 그거를 destructive랑 constructive 반대로 하시면 안 돼요. Construct는 건설하다. 그럼 destructive 건설한 건 뿌개는 거야. 그래서 파괴적인이야. Heal 이건 치료하다. 치료하다, 고치다. 다음에 레벨 3 보시겠습니다. 네, 똑같은 반복되죠. 커리어, 직업, 경력. 자, vertical 수직의. 그럼 가로는 뭐야? 들어봤어?
들어봤는데 기억이 안 나.
Horizon. 응? 나중에 계속 나와야 돼. 수직이 맨날 나와. Horizon 거의 안 나와. 그냥 수직만 알아. Vertical. 니네 요런 거 커튼 말고 수직으로 쭉 대고 돌리면 이게 쫙, 쫙 이렇게 이렇게 되게 척 되고 척 되고 하는 거. 그 있지. 커튼 이제 쓰는 거. 이거를 vertical이라고 그래. 응, vertical. Rank 등급. 또 뭐 등급을 매기다도 되겠죠. Scope 범위, 시야. 자, 1호님 accelerate는 뭐예요? 우리가 말하는 엑셀이 엑셀.
엑셀이요?
엑셀 그 차에 엑셀하고 브레이크 있는 거 알아요?
네.
그럼 엑셀이 뭐 하는 거야?
그 전진.
전진시키다죠. 그래서 얘는 전진시키다 아니고 가속시키다야. 가속시키다. 전진시키다는 프로펠러. Propel. Outcome 결과. 자, bulletin 게시물. Dwindle 줄어들다. 자, variable인데 이거 버라이어티 생각해. 버라이어티 쇼가 뭔지 아니? 현준 버라이어티 쇼.
아니요.
TV에서 많이 나오잖아. 버라이어티 쇼라고 들어봤어요?
네.
본격 버라이어티 쇼 하면 이게 뭐냐면 이제 런닝맨이나 이런 것처럼 여러 연예인들이 나와서 갖가지 짓거리 하는 거야. 막 와서 게임도 하고 밥도 먹고 뭐 퀴즈도 풀고 다양한 걸 하는 걸 버라이어티 쇼라고 합니다. 그럼 variable 다양한, 변하기 쉬운 이런 뜻이에요. Spectator 관객. Audience보다는 spectator 하면 막 열광하고 소리 지르는 사람들 말이에요. 자, analogy 유추. 유추하다가 뭔지 아니, 이로님?
네.
유추하다. 뭐 말하기 어렵지만 하여튼 유추하다 뭔지 알아 대충?
응.
Occur 일어나다, 발생하다. Reduce 줄이다. 자, fraud 사기. 사기꾼의 그 사기예요. 자, outburst 분출, 폭발. Perish 이거 게임 hard mode 쓰면 이거 perish 많이 떠요. Hard mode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게임? 죽으면 어떻게 돼요?
네.
아, hard mode 안 해봤어요? 디아블로 hard mode?
네.
어, 니네 게임 잘 안 하니?
게임은 저희 그 시대가
아, 디아블로 그 시대가 아니구나. 하드 모드 하면은 아, 원래 게임 캐릭터 죽으면 어떻게 돼? 세이브한데 다시 시작하죠. 아, 그건 알아요?
네.
게임 근데 하드 모드는 죽으면 끝이야. 그래서 perish 된다고 그래. 소멸하다. 죽다. 어, 디아블로 세대가 아니구나. 디아블로 뭔지 아니? 들어는 맞지?
네.
온라인으로도 있는데 디아블로 4? 아, 그거 잘 안. 어, 니는 롤이나 그 요즘 무슨 게 롤밖에 안 해?
네.
롤 말고는 대체제가 없어? 오버워치는 망했고.
발로란트가
그 발로란트는 오버워치 비슷한 거야?
비슷하긴 해요.
그럼 이제 오버워치는 그냥 끝났어?
모르겠어요.
뭔지도 몰라? 아니면
요즘 PC방을 많이 안 가서.
안 가서? 뭐하고 놀아?
음, 그냥
어, 뭐하고 놀긴 할 거냐?
당구.
아, 나중에 제가 두 배 놓고 한번 쳐드릴게요. 두 배? 몇 친다고?
120.
그럼 두 배 넘 충분하겠지. 두 배. 근데 제가 사구를 안 쳐봐서 잘 몰라요. 어, 사구를 전에 쳐봤더니 100이라고 했던 애랑 쳐봤거든? 졌어. 어, 왜냐면 나는 치면 자꾸 죽어. 어, 세게 치니까 자꾸 이렇게 사구. 근데 저는 이제 쓰리쿠션 들어가면 끝나죠, 이제. 쓰리쿠션 들어가면 좀 오래 걸려요?
네.
평균 몇 분 정도 쓰리쿠션 들어가면 이제.
쿠션 많이 안 해봤어요.
어?
쓰리쿠션 많이 안 해봤어요.
아니, 이렇게 사구 다 치고 나면 쓰리쿠션 마지막 하나 쳐야 되잖아.
아, 네.
어,
하나 칠 때 얼마나 걸리냐고요?
어, 보통.
보통 한 10분?
10, 어, 10분이나 걸려.
그 정도 <laughs> 턴이 다 돌아야 되니까.
어, 쓰리쿠션 들어가면 세 번 안에 끝나죠. 쓰리쿠션 들어가면 끝나는 거지. 근데 들어가기가 어려워서. 30개를 언제 다 치지? 아, 그럼 뭐가 칠 줄도 알아? 어떻게 해야지 모인지도 알아?
약간.
어, 야, 약간이면 150, 뭐, 그치? 고등학교 150, 150이면. 난 성인 될 때까지 120밖에 못 쳤으니까. 그래. 나중 가보면은 당구만큼 건전한 게임도 없어, 이제. 밖에 나가면 이제 골프 치잖아? 이제 어른들 골프 치면 하, 돈 많이 들지, 헛짓거리 하지, 먹고 술 먹지. 당구는 그냥 당구장 안에서 짜장면 먹으면서 치면 돼, 그냥. 얼마나 건전해, 씨. 그리고 이렇게 막 다른 더 막 이렇게 다른 여자들과 이렇게 둘이 누나 당구는 남자밖에 없어. 뭐 그런 게 될 게 없어 그냥. 다 남자야. 남자랑 불리는 그렇지 않을 거 아니야. 아, 이거 편집해야겠다. Confident, 자신 있는. 자, anthropology, 인류학. 그러니까 사람이 어떻게 생겨나서 어떻게 진화했는지 이런 걸 말하는 건데 민준이 가는 중입니다. 거반에 20분 안에 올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 자, anthropology, 인류학. Static, 정적인. 보면 되게 단어가 단순한데 처음 보는 단어들 많죠? 3레벨이 그래요. 비슷한 단어 다른 뜻이 있는데 많이 쓰는 거예요. Gust, 돌풍, 질풍. 뭐 그냥 wind 쓰지 왜 gust를 쓸까? 어차피 바람이란 뜻인데. 그다음에 evoke, 이끌어내다, 일깨우다. 이것도 그냥 lead 쓰면 돼요. 근데 console, 위로하다. 자, sophisticated, 정교한. Amaze. 이거 현준이 많이 들어봤죠? Amazing. Amazing 뭐야?
놀라운.
Amazing이 놀라운이야. Amazing 놀라게 하다야. 놀라게 하다. Sustain 유지하다. Counteract 된데 act가 뭐니 이론이?
액트요?
Act 행동이지.
행.
카운터는 뭐야?
세다.
Counter. Count가 세다지.
아, 네.
카운터 펀치 들어봤어? 이게 뭐야, 카운터 펀치?
카운터 펀치.
아니, 이게 주먹 이렇게 날라올 때 이렇게 해서 자기는 피하면서 탁 때리는 거 있잖아. 카운터 펀치를 많이 안 봤어? MMA 같은 거?
네, 봤어.
복싱? 그럼 카운터 펀치 이렇게 딱 때리는데 자기는 피하면서 이렇게 해서 같이 이렇게 때리는 거 있잖아. 서로 반대되게 치는 거. 이 카운터라고는요. 서로 반대되는 행위로 적을 무찌르는 거. 그래서 이거는 뭐냐면 중화시키다. 중화시키다가 뭔지 아니, 현준아? 산성 물질이 있어. 내가 몸에 산성 물질이 막 묻었어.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염기성 물질을 부어야지 낫는 거야. 아, 산성 염기성은 아니죠? 아하. 아이고야. 불났어요. 그럼 뭘 뿌려요? 물 뿌리지. 그게 중화시키는 거야. <laughs> 야, 이걸 이렇게 설명해야 되네? 그래. 그래서 반대쪽 힘을 가해서 없애는 걸 중화시킨다고 해요. 그럼 다르게 써는 약화시키다. 약화시키다. Background 배경.
그러니까 이게 백그라운드야 얘가. 근데 내가 영어를 하려면 우선 단어부터 알아야겠지. 이걸 배경지식이라고 그래. 배경지식. 그래서 배경지식도 돼. 써놓으세요. 배경지식. 자, 그리고 28번 같은 단어의 느낌을 잘 봐야 돼요. 자, 이러니 hostile. 좋은 말 같아, 나쁜 말 같아. 느낌 그 보자마자
좋은 말.
나쁜 말이에요. 그러니까 느낌을 계속 익혀야 돼. 아, 왜냐면 이거 영어잖아. 우리말 아니잖아. 미국 애들이 우리한테, 우리나라 사람이 외국인들 말해, 어 개새끼님, 그래도 웃고 있으니까 좋은 말인 줄 안단 말이야. 근데 걔들 좀 듣다 보면 아, 뭔 새끼 이렇게 쌍기역 들어가는 게 나쁜 말이구나 이렇게 어감은 배워요. 그 hostile 하면 얘도 나쁜 말이구나 어감상 아셔야 돼요. 적대적인 이 뜻이에요. Permit 허락하다. 자, stack 더미 이렇게 막 쌓여 있는 거. 그다음에 쌓다, 쌓다. 뭐 물건을 막 쌓아놓은 stack이라고 그래요. 자, 이렇게가 단어고요. 오른쪽 위에 이름을 양쪽 다 쓰시고 정답 개수에 맞은 개수를 쓰면 됩니다. 통과는 27개고요. 25개까지는 애매하고요. 그 이하는 그 레벨 거 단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단어 시험 보면 주시고 딱 예상할 점수 이 정도 괜찮아요. 이제 이게 올라가면 되는 거야. 자, 단어는 여기까지 하고 우리 요거 뒤에 이제 지난 시간 배웠던 거 복습할 건데 교재를 가져왔어요.
네.
지금 바로 밥은 먹었니?
네.
밥 먹었어?
네.
쉬는 시간이 필요해?
뭐,
뭐 말을 해.
몇,
2교시는 7시 시작이야. 1교시는 복습은 한 3, 40분이면 돼. 밥 먹을 시간 줄 수는 있어.
몇 분, 몇 분 정도?
어? 아, 원하는 걸 말해봐. 그럼 조율을 해봐야지. 그럼 갑자기 저 1시간 주세요. 이러면 조율이 안 되지.
음, 15분,
봐, 적당하게 달라고 그러면 한 방에 끝나는 거고 좀 적당한 선 한번 얘기해봐. 니가.
15분에서 20분?
20분 그러면 하면은 그 중간에 쉬는 시간 7시까지 없어도 돼?
어, 네, 네,
20분 안에 먹고 올 수 있어? 콜?
네.
배고프게 하면 안 되지. 없으니까 애들이.